부동산 임대업은 다른 사업과 다르게 비용을 인정될 게 좀 한정적이긴 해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놓치지 않고 다 넣어야겠죠. 대표적으로 부동산 감가상각비, 대출 이자, 재산세, 종부세와 같은 관련 세금, 청소비 같은 수선 유지비, 내 수리비 다 비용 처리가 됩니다. 그리고 임대를 높기 위해서 들었던 광고비, 중개 수수료 다 비용 처리가 됩니다.
화재보험 같은 거는요?
화재보험도 비용 처리 됩니다. 즉 내 부동산 임대업을 위해서 들었던 모든 비용은 비용 처리가 됩니다. 수리비, 수선 유지비 비용 처리 다 됩니다.
수리비. 아,
네. 그런 것들을 다 놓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. 특히 세금 그런 거 놓치는 분들 많이 계세요. 다 비용 처리 됩니다. 건보료 비용 처리 다 됩니다.
건보료요?
네, 네 건보료 비용 처리 다 됩니다.
어, 어, 그렇구나. 건보료도 비용 처리가 되는구나.
음, 공제수 다 떠요. 결론. 그래서 다 비용 처리가 되고요. 그리고 내가 이제 세액공제 감면도 있거든요. 예를 들면 내 소득이 작년 매출 칠천오백만 원 이하였다. 그러면 간편장부 대상자가 되거든요. 간편장부 대상자가 세무사한테 또 신고를 맡길 때 복식부기로 기장을 해서 신고를 합니다. 내가 낼 세금이 이십 퍼센트를 또 세액공제 해줍니다. 내가 낼 세금이 예를 들면 오백이었다. 백만 원 세금 공제 까줘요. 백만 원 엄청 크잖아요. 그렇게 세금을 깔 수